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백범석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랜드 팔에 새로운 변화가 생겨가지고 바로 제가 달려왔고요. 일단 보시면은 미로의 비밀이 탄로났나 디 마이너스 삼 일, 이 요정이 대사를 막 하고 있어요. 근데 이 요정을 눌러보시면은 뿅! 어라, 벌써 여기까지 왔어? 하면서 이렇게 울고 있습니다. 벌써 여기까지 가버렸단 말이야? 그러면서 이 세 가지 맵이 지금 흔들리고 있죠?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맵 싹 다 교체됩니다. 왠지 아십니까? 이거를 다시 클릭해 보시면은 봐봐요. 한 번 더! 흠, 꽤 잘하는데? 이렇게 대사가 약간씩 바뀌거든요? 근데 여기서 엄청난 힌트를 주는 대사가 있어요. 설마 미로의 비밀을 알아챈 건 아니겠지? 저는 이미 알아챘죠. 이 랜드 팔 맵이 처음 나왔을 때부터. 진짜 나타나서 눈을 던지다니. 하, 죽었다. 야, 환술이었나요? 이거는 환술이야, 환술. 이거는 그냥 가려진 겁니다. 우리는 사실 이 랜드 팔에 이 도넛과 꽈배기가 나오는 요런 맵들을 달리고 있는데, 얘가 요정이 이상한 꽃가루 같은 걸 뿌려가지고 우리를 환각을 보게 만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스테이지 쓰리랑 사, 오 맵이 바뀝니다. 백 퍼센트. 어떻게 바뀌냐? 제가 보기에는 기존에 있던 맵을 활용하는 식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신비의 꽈배기 나무의 숲, 뭐 꼬불꼬불 미로의 숲이 더 발전된 모습으로 약간 스토리가 이어지는 느낌으로 새롭게 맵이 등장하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디 쓰리죠? 삼 일 후에 랜드 팔이 재개편되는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여기 또 자세히 보시면은 요정의 장난, 이 요정은 굉장히 장난꾸러기라는 그런 떡밥을 내포하고 있죠. 랜드 팔에서는 요정이 만든 규칙이 추가로 적용됩니다. 어, 요런 규칙들도 있으니까 아마 이번에 랜드 팔 맵이 재개편되면서 아예 완전 여태까지 공개되지 않은 새로운 스테이지로 가거나 아니면 새로운 또 맵의 규칙이 생길 수가 있겠죠? 아마 랜드 팔은 끊임없이 약간 유동적으로 변하는 그런 맵인 것 같아요. 마지막 랜드답죠? 와! 순간 머리에 소름 쫙 돋았다. 여태까지 제가 말했던 그 무수한 떡밥들, 그리고 쿠키런 페이스북과 트위터에서 공개했었던 이 랜드 팔 스케치 자료, 그 떡밥들을 토대로 새로운 랜드 팔을 좀 더 구체적으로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와, 나 소름 돋았어. 와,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시는 이 사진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트위터와 페이스북에 옛날에 올라왔던 랜드 팔 컨셉 아트 자료고요. 이 그림들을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요런 것들은 지금 랜드 팔에 현재 적용이 되었던, 현재 적용이 되고 있는 이미지들이죠. 요런 것들. 근데 여기서 적용이 안 된 이미지가 딱 하나 있습니다. 뭐냐? 바로 요거예요.
요거, 이 덩쿨 손 같은 거, 얘는 현재 랜드 팔에 구현이 안 되어 있습니다. 그 말인 즉슨 뭐냐, 여태까지 스테이지 일하고 이까지는 실제로 존재하는 랜드 팔이었지만 스테이지 쓰리랑 사, 오는 실제로 존재하는 랜드 팔을 저희가 못 달리고 환각을 보면서 달렸던 거죠. 근데 앞으로 바뀔 랜드 팔 스테이지 쓰리, 사, 오는 제대로 환각에 안 걸린 상태로 미로의 숲을 제대로 보면서 달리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런 이 덩쿨 손 같은 게 장애물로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. 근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은 이 덩쿨 손, 이 나무 줄기 손, 요게 뭔가랑 연관되어 있다고 보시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제가 옛날 영상에 올렸던 대지의 여신 가이아 떡밥, 나무랑 뭐 줄기, 뿌리랑 관련된 쿠키가 나올 것 같다. 그 떡밥 영상에서 제가 떡밥으로 제시했던 떡밥들이랑 딱 맞아떨어져요. 그 떡밥들이 뭔지 지금 같이 보시죠. 지금 보이는 이 덩쿨 줄기가 때탈출 투의 맵에 나오는 장애물 떡밥이죠. 여기서도 이 줄기가 나옵니다. 이 컨셉 아트랑 똑같이. 게다가 제가 이걸 기반으로 때탈출 투에는 줄기 아니면 뿌리, 나무와 관련된 쿠키가 나올 거다라고 했는데 그때 같이 거론된 게 바로 요겁니다. 랜드 팔의 뒤에 있는 떡밥이죠. 신규 쿠키에 대한. 근데 이 쿠키가 때탈출 투에서도 그대로 나옵니다. 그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제가 옛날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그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거기서도 이 석상과 관련된 떡밥이 완전 난무하거든요. 게다가 그때 제가 얘를 예측하기를 레전더리 쿠키로 예측했는데 아마 이 레전더리 쿠키와 관련된 랜드 팔 대개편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나무 줄기와 관련된 스테이지들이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고요. 아니면은 굳이 이 레전더리 쿠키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서 랜드 팔이 대개편되기보다는 이 레전더리 쿠키랑 적대시되는 쿠키나 아니면 이 레전더리 쿠키랑 좀 연관이 있는 쿠키나 뭐 아니면은 특정 인물들이나 장애물들이 랜드 팔 스테이지들로 등장하지 않을까 싶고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추측하시는지 아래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뿅!